출시 구십구 일 만에 일억 병이 팔리는 등 인기를 구가하고 있는 하이트진로 켈리가 최근 시청률 일 위를 기록한 JTBC 대세 야구 예능 최강야구와 만나 협업을 통해 여름 마케팅을 진행한다고 이십 일 밝혔습니다. 하이트진로는 한정판 켈리 최강야구 스페셜 맥주로 야구와 예능 팬들을 공략해 켈리의 이슈 강화를 노립니다. 이번 한정판은 기존 켈리 오백 밀리리터 캔맥주에 최강 MONSTERS 엠블럼을 활용해 디자인합니다. 키움, SSG, KT, 한화, 기아 다섯 개 홈구장에서 오는 이십오 일부터 총 삼천 박스가 소진될 때까지 판매합니다. 여의도 더현대서울에서 켈리 JTBC 최강야구 팝업스토어도 운영합니다. 스페셜 캔맥주 판매와 더불어 MONSTERS, 두꺼비 등 다양한 굿즈도 판매합니다. 팝업스토어는 더현대서울 지하 이 층 아이코닉 팝업존에 위치해 이십 일부터 삼십 일까지 운영합니다. 또한 하이트진로는 추후 열릴 직관 경기장 내에서 직접 브랜딩 활동도 진행할 예정입니다.